할렐루야. 매일 성경 읽기. 오늘은 십일월 삼십일 토요일 주말입니다. 십일월 마지막 날 마무리 잘 하시고 십이월을 맞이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. 오늘은 사도행전 구 장, 십 장, 십일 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. 구 장 일 절입니다. 사울이 주의 제자들을 대하여 여전히 위협과 살기가 등등하여 대제사장에게 가서 이 절 다메섹 여러 회당에 갈 공문을 청하니 이는 만일 그 도를 쫓는 사람을 만나면 무릇 남려하고 결박하여 예루살렘으로 잡아오려 함이라. 삼 절 사울이 행하여 다메섹에 가까이 가더니 홀연히 하늘로서 빛이 저를 둘러 비추는지라. 사 절 땅에 엎드려져 들음에 소리가 있어 가라사대 사울아 사울아 네가 어찌하여 나를 핍박하느냐 하시거늘. 오 절 대답하되 주여 누이시오니이까 가라사대 나는 네가 핍박하는 예수라. 육 절 네가 일어나 성으로 들어가라. 행할 것을 네게 이를 자가 있느니라 하시니. 칠 절 같이 가던 사람들은 소리만 듣고 아무도 보지 못하여 말을 못하고 섰더라. 팔 절 사울이 땅에서 일어나 눈은 떴으나 아무것도 보지 못하고 사람의 손에 끌려 다메섹으로 들어가서. 구 절 사흘 동안을 보지 못하고 식음을 전폐하니라. 십 절 그때 다메섹에 아나니아라 하는 제자가 있더니 주께서 환상 중에 불러 가라사대 아나니아야 하시거늘 대답하되 주여 내가 여기 있나이다 하니. 십일 절 주께서 가라사대 일어나 직가라 하는 거리로 가서 유다 집에서 다, 다소 사람 사울이라 하는 자를 찾으라. 저가 기도하는 중이다. 십이 절 저가 아나니아라 하는 사람이 들어와서 자기에게 안수하여 다시 보게 하는 것을 보았느니라 하시거늘. 십삼 절 아나니아가 대답하되 주여 이 사람에 대하여 내가 여러 사람에게 듣사온즉 그가 예루살렘에서 주의 성도들에게 적지 않는 해를 끼쳤다 하더니. 십사 절 여기서도 주의 이름을 부르는 모든 자를 결박할 권세를 대제사장들에게 받았나이다 하거늘.
십오 절 주께서 가라사대 가라, 이 사람은 내 이름을 이방인과 임금들과 이스라엘 자손들 앞에 전하기 위하여 택한 나의 그릇이라. 십육 절 그가 내 이름을 위하여 해를 얼마나 받아야 할 것을 내가 그에게 보이리라 하시니. 십칠 절 아나니아가 떠나 그 집에 들어가서 그에게 안수하여 가로되 형제 사울아, 주 곧 네가 오는 길에서 나타나시던 예수께서 나를 보내어 너로 다시 보게 하시고 성령으로 충만하게 하신다 하니. 십팔 절 즉시 사울의 눈에서 비늘 같은 것이 벗어져 다시 보게 된지라. 일어나 세례를 받고. 십구 절 음식을 먹음에 강건하여 지니라. 사울이 다메섹에 있는 제자들과 함께 며칠 있을새. 이십 절 즉시로 각 회당에서 예수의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전파하니. 이십일 절 듣는 사람이 다 놀라 말하되 이 사람이 예루살렘에서 이 이름을 부르는 사람을 잔해하던 자가 아니냐. 여기 온 것도 저희를 결박하여 대제사장들에게 끌어가고자 함이 아니냐 하더라. 이십이 절 사울은 힘을 더 얻어 예수를 그리스도라 증명하여 다메섹에 사는 유대인들을 굴복시키니라. 이십삼 절 여러 날이 지나매 유대인들이 사울 죽이기를 공모하더니. 이십사 절 그 계교가 사울에게 알려지니라. 저희가 그를 죽이려고 밤낮으로 성문까지 지키거늘. 이십오 절 그의 제자들이 밤에 광주리에 사울을 담아 성에서 달아내리니라. 이십육 절 사울이 예루살렘에 가서 제자들을 사귀고자 하나 다 두려워하여 그의 제자됨을 믿지 아니하니. 이십칠 절 바나바가 데리고 사도들에게 가서 그가 길에서 어떻게 주를 본 것과 주께서 그에게 말씀하신 일과 다메섹에서 그가 어떻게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던 것을 말하니라. 이십팔 절 사울이 제자들과 함께 있어 예루살렘에 출입하며. 이십구 절 또 주 예수의 이름으로 담대히 말하고 헬라파 유대인들과 함께 말하며 변론하니 그 사람들이 죽이려고 힘쓰거늘. 삼십 절 형제들이 알고 가이사랴로 데리고 내려가서 다소로 보내니라.
삼십일 절 그리하여 온 유대와 갈릴리와 사마리아 교회가 평안하여 든든히 서가고 주를 경외함과 성령의 위로로 진행하여 수가 더 많아지니라. 삼십이 절 때에 베드로가 사방으로 두루 행하다가 룻다에 사는 성도들에게도 내려갔더니. 삼십삼 절 거기서 애니아, 애니아라 하는 사람을 만나매 그가 중풍병으로 상위에 누운 지 팔 년이라. 삼십사 절 베드로가 가로되 애니아야 예수 그리스도께서 너를 낫게 하시니 일어나 네 자리를 정돈하라 한데 곧 일어나니. 삼십오 절 룻다와 사론에 사는 사람들이 다 그를 보고 주께로 돌아가니라. 삼십육 절 욥바에 다비다라 하는 여제자가 있으니 그 이름을 번역하면 도르가라. 선행과 구제하는 일이 심히 많더니. 삼십칠 절 그때 병들어 죽음에 시체를 씻어 다락에 뉘우니라. 삼십팔 절 룻다가 욥바에 가까운지라 제자들이 베드로가 거기 있음을 듣고 두 사람을 보내어 지체 말고 오라고 간청하니. 삼십구 절 베드로가 일어나 저희와 함께 가서 이르매 저희가 데리고 다락에 올라가니 모든 과부가 베드로의 곁에 서서 울며 도르가가 저희와 함께 있을 때에 지은 속옷과 겉옷을 다 내어 보이거늘. 사십 절 베드로가 사람을 다 내어 보내고 무릎을 꿇고 기도하고 돌이켜 시체를 향하여 가로되 다비다야 일어나라 하니 그가 눈을 떠 베드로를 보고 일어나 앉는지라. 사십일 절 베드로가 손을 내밀어 일으키고 성도들과 과부들을 불러들여 그의 산 것을 보이니. 사십이 절 온 욥바 사람이 알고 많이 주를 믿더라. 사십삼 절 베드로가 욥바에 여러 날 있어 시몬이라 하는 피장의 집에서 유하니라. 십 장 일 절 가이사랴에 고넬료라 하는 사람이 있으니 이달리아 대라 하는 군대의 백부장이라. 이 절 그가 경건하여 온 집으로 더불어 하나님을 경외하며 백성을 많이 구제하고 하나님께 항상 기도하더니. 삼 절 하루는 제구 시쯤 되어 환상 중에 밝히 보매 하나님의 사자가 들어와 가로되 고넬료야 하니.
사 절 고넬료가 주목하여 보고 두려워 가로되 주여 무슨 일이니이까? 천사가 가로되 네 기도와 구제가 하나님 앞에 상달하여 기억하신 바가 되었으니. 오 절 네가 지금 사람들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. 육 절 저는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니 그 집은 해변에 있느니라 하더라. 칠 절 마침 말하던 천사가 떠나매 고넬료가 집안 하인들과 하인 둘과 종졸 가운데 경건한 사람 하나를 불러 팔 절 이 일을 다 고하고 욥바로 보내니라. 구 절 이튿날 저희가 행하여 성에 가까이 갔을 그때에 베드로가 기도하려고 지붕에 올라가니 시간은 제육 시더라. 십 절 시장하여 먹고자 하매 사람이 준비할 때에 비몽사몽간에. 십일 절 하늘이 열리며 한 그릇이 내려오는 것을 보니 큰 보자기 같고 네 귀에, 네 귀를 매어 땅에 드리웠더라. 십이 절 그 안에는 땅에 있는 각색 네 발 가진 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있는데. 십삼 절 또 소리가 있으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. 십사 절 베드로가 가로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. 속되고 깨끗지 아니한 물건을 내가 언제든지 먹지 아니하였사옵나이다 한데. 십오 절 두 번째 소리가 있으되 하나님께서 깨끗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하지 말라 하더라. 십육 절 이런 일이 세 번 있는 후 그 그릇이 곧 하늘로 올리워 가니라. 십칠 절 베드로가 본 환상이 무슨 뜻인지 속으로 의심하더니 마침 고넬료의 보낸 사람들이 시몬의 집을 찾아 문 밖에 서서. 십팔 절 불러 묻되 베드로라 하는 시몬이 여기 우거하느냐 하거늘. 십구 절 베드로가 그 환상에 대하여 생각할 때에 성령께서 저더러 말씀하시되 두 사람이 너를 찾으니. 이십 절 일어나 내려가 의심치 말고 함께 가라. 내가 저희를 보내었느니라 하시니. 이십일 절 베드로가 내려가 그 사람들을 보고 가로되 내가 곧 너희의 찾는 사람이니 너희가 무슨 일로 왔느냐. 이십이 절 저희가 대답하되 백부장 고넬료는 의인이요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라. 유대 온 족속이 칭찬하니 저가 거룩한 천사의 지시를 받아 너를 그 집으로 청하여 말을 들으려 하느니라 한데.
이십삼 절 베드로가 불러들여 유숙하게 하니라. 이튿날 일어나 저희와 함께 갈새 욥바 두어 형제도 함께 가니라. 이십사 절 이튿날 가이사랴에 들어가니 고넬료가 일가와 가까운 친구들을 모아 기다리더니. 이십오 절 마침 베드로가 들어올 때에 고넬료가 맞아 발 앞에 엎드려 절하니. 이십육 절 베드로가 일으켜 가로되 일어서라 나도 사람이라 하고. 이십칠 절 더불어 말하며 들어가 여러 사람이 모인 것을 보고. 이십팔 절 이르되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교제하는 것과 가까이 하는 것이 위법인 줄은 너희도 알거니와 하나님께서 내게 지시하사 아무도 속되다 하거나 깨끗이 않다 하지 말라 하시기로. 이십구 절 부름을 사양치 아니하고 왔노라. 묻노니 무슨 일로 나를 불렀느뇨. 삼십 절 고넬료가 가로되 나흘 전 이맘때까지 내 집에서 제구시 기도를 하는데 홀연히 한 사람이 빛난 옷을 입고 내 앞에 서서. 삼십일 절 말하되 고넬료야 하나님이 네 기도를 들으시고 네 구제를 기억하셨으니. 삼십이 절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. 저가 바닷가 피장 시몬의 집에 우거하느니라 하시기로. 삼십삼 절 내가 곧 당신에게 사람을 보내었더니 오셨으니 잘하였나이다. 이제 우리는 주께서 당신에게 명하신 모든 것을 듣고자 하여 다 하나님 앞에 있나이다. 삼십사 절 베드로가 입을 열어 가로되 내가 참으로 하나님은 사람의 외모를 취하지 아니하시고. 삼십오 절 각 나라 중 하나님을 경외하며 의를 행하는 사람은 하나님이 받으시는 줄 깨달았도다. 삼십육 절 만유의 주 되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화평의 복음을 전하사 이스라엘 자손들에게 보내신 말씀. 삼십칠 절 곧 요한이 그 세례를 반포한 후에 갈릴리에서 시작되어 온 유대에 두루 전파된 그것을 너희도 알거니와. 삼십팔 절 하나님이 나사렛 예수에게 성령과 능력을 기름 붓듯 하셨음에 저가 두루 다니시며 착한 일을 행하시고 마귀에게 눌린 모든 자를 고치셨으니 이는 하나님이 함께 하셨음이라.
삼십구 절 우리는 유대인의 땅과 예루살렘에서 그의 행하신 모든 일의 증인이라. 그를 저희가 나무에 달아 죽였으나. 사십 절 하나님이 사흘 만에 다시 살리사 나타내시되. 사십일 절 모든 백성에게 하신 것이 아니요 오직 미리 택하신 증인 곧 죽은 자 가운데서 일어나신 후 모시고 음식을 먹은 우리에게 하신 것이라. 사십이 절 우리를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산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거하게 하셨고. 사십삼 절 <clears throat> 저에 대하여 모든 선지자도 증거하되 저를 믿는 사람들이 다 그 이름을 힘입어 죄사함을 받는다 하였느니라. 사십사 절 베드로가 이 말할 때에 성령이 말씀 듣는 모든 사람에게 내려오시니. 사십오 절 베드로와 함께 온 할례 받은 신자들이 이방인들에게도 성령 부어주심을 인하여 놀라니. 사십육 절 이는 방언을 말하며 하나님 높임을 들음이로라. 사십칠 절 이에 베드로가 가로되 이 사람들이 우리, 우리와 같이 성령을 받았으니 누가 능히 물로 세례줌을 금하리요 하고. 사십팔 절 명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세례를 주라 하니라. 저희가 베드로에게 수일 더 유하기를 청하니라. 십일 장 일 절 유대에 있는 사도들과 형제들이 이방인들도 하나님의 말씀을 받았다 함을 들었더니. 이 절 베드로가 예루살렘에 올라갔을 때에 할례자들이 힐난하여. 삼 절 가로되 네가 할례자의 집에 들어가 함께 먹었다 하니. 사 절 베드로가 저희에게 이 일을 차례로 설명하여. 오 절 가로되 내가 욥바 성에서 기도할 때에 비몽사몽간의 환상을 보니 큰 보자기 같은 그릇을 네 개에 매어 하늘로부터 내리워 내 앞에까지 들이우거늘. 육 절 이것을 주목하여 보니 땅에 네 발 가진 것과 들짐승과 기는 것과 공중에 나는 것들이 보이더라. 칠 절 또 들으니 소리 있어 내게 이르되 베드로야 일어나 잡아먹으라 하거늘. 팔 절 내가 가로되 주여 그럴 수 없나이다. 속되거나 깨끗이 아니한 물건은 언제든지 내 입에 들어간 일이 없나이다 하니. 구 절 또 하늘로부터 두 번째 소리가 있어 내게 대답하되 하나님이 깨끗하게 하신 것을 네가 속되다 말라 하더라.
십 절 이런 일이 세 번 있은 후에 모든 것이 다시 하늘로 끌려 올라가더라. 십일 절 마침 세 사람이 내 우관집에 우관집 앞에 섰으니 가이사랴에서 내게로 보낸 사람이라. 십이 절 성령이 내게 명하사 아무 의심 말고 함께 가라 하시매 이 여섯 형제도 나와 함께 가서 그 사람의 집에 들어가니. 십삼 절 그가 우리에게 말하기를 천사가 내 집에 서서 말하되 네가 사람을 욥바에 보내어 베드로라 하는 시몬을 청하라. 십사 절 그가 너와 네 온 집에 구원 얻을 말씀을 네게 이르리라 함을 보았다 하거늘. 십오 절 내가 말을 시작할 때에 성령이 저희에게 임하시기를 처음 우리에게 하신 것과 같이 하는지라. 십육 절 내가 주의 말씀에 요한은 물로 세례를 주었으나 너희는 성령으로 세례받으리라 하신 것이 생각났노라. 십칠 절 그런즉 하나님이 우리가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에 주신 것과 같은 선물을 저에게도 주셨으니 내가 누구간데 하나님을 능히 막겠느냐 하더라. 십팔 절 저희가 이 말을 듣고 잠잠하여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 가로되 그러면 하나님께서 이방인에게도 생명 얻는 회개를 주셨도다 하니라. 십구 절 때에 스데반의 일로 일어난 환난을 인하여 흩어진 자들이 베니게와 구브로와 안디옥까지 이르러 도를 유대인에게만 전하는데. 이십 절 그 중에 구브로와 구레네 몇 사람이 안디옥에 이르러 헬라인에게도 말하여 주 예수를 전파하니. 이십일 절 주의 손이 그들과 함께 하심에 수단 사람이 믿고 주께로 돌아오더라. 이십이 절 예루살렘 교회가 이 사람들의 소문을 듣고 바나바와 바나바를 안디옥까지 보내니. 이십삼 절 저가 이르되 하나님의 은혜를 보고 기뻐하여 모든 사람에게 굳은 마음으로 주께 붙어 있으라 권하니. 이십사 절 바나바는 착한 사람이요 성령과 믿음이 충만한 자라. 이에 큰 무리가 주께 더하더라. 이십오 절 바나바가 사울을 찾으러 다소에 가서. 이십육 절 만남에 안디옥에 데리고 와서 둘이 교회에 일 년간 모여 있어 큰 무리를 가르쳤고 제자들이 안디옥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 일컬음을 받게 되었더라.
이십칠 절 그때 선지자들이 예루살렘에서 안디옥에 이르니. 이십팔 절 그 중에 아가보라 하는 한 사람이 일어나 성령으로 말하되 천하가 크게 흉년 들리라 하더니 글라오디오 때에 그렇게 되니라. 이십구 절 제자들이 각각 그 힘대로 유대에 사는 형제들에게 부조를 보내기로 작정하고. 삼십 절 이를 실행하여 바나바와 사울의 손으로 장로들에게 보내니라. 아멘. 오늘도 수고하셨습니다. 샬롬.